안녕하세요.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형사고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사고소란 범죄의 피해자 또는 그와 일정한 관계에 있는 고소권자가 수사기관에 대하여 범죄 사실을 신고하여 범인의 처벌을 구하는 의사표시를 말합니다. 고소권자에 대한 형사소송법 규정은 다음과 같은데, 이백이십삼 조에서 고소권자는 범죄로 인한 피해자는 고소할 수 있다 라고 규정하고, 다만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존속은 고소하지 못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피해자인 고소권자에 대해서는 피해자는 피해자의 법정 대리인은 독립하여 고소할 수 있다 라고 규정을 하고, 피해자가 사망한 때에는 그 배우자, 직계존속 또는 형제자매는 고소할 수 있다. 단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하지 않는, 않는다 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의 법정 대리인이 피의자이거나 법정 대리인의 친족이 피의자인 때는 피해자의 친족은 독립하여 고소할 수 있으며, 사자의 명예를 훼손한 범죄에 대해서는 그 친족 또는 자손은 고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친고죄에 대하여 고소할 자가 없는 경우에는 이해관계인의 신청이 있으면 검사가 십 일 이내에 고소할 수 있는 자를 지정하여야 합니다. 즉 고소권자는 기본적으로 피해자입니다. 여기서 피해자는 직접적인 피해자만을 어, 의미하고 범죄로 인하여 간접적으로 피해를 받는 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고소를 하면은 고소 능력이 필요한데, 고소를 할 때는 고소 능력이 필요한데, 고소 능력은 피해 사실을 받은 것을 이해하고 고소에 따른 사회생활상의 이해관계를 알 수 있는 사실상의 의사 능력으로 충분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법정 대리인은 독립하여 고소할 수 있습니다. 이때 독립하여 고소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법정 대리인이 피해자의 고소권 소멸 여부와 관계없이 고소할 수 있고, 이러한 고소권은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해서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가정폭력범죄, 성폭력범죄 등을 제외하고는 일반적인 범죄의 경우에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존속을 고사, 고소할 수는 없습니다. 한편 고소기간에 대한 형사소송법 규정을 살펴보면 친고죄에 대하여는 범인을 알게 된 날로부터 육 개월이 경과하면 고소하지 못한다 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친고죄의 고소기간은 범인을 알게 된 날로부터 육 개월인데, 범인을 알게 된 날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 행위가 종료된 후 범인을 알게 된 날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범죄 행위가 계속되고 있는 도중에 범인을 알게 되었다고 하더라도 그날부터 고소기간이 진행한다고 볼 수는 없으며 범죄가 종료된 때부터 고소기간이 진행된다라고 봅니다. 네, 오늘은 고소에 대해서, 고소기간과 고소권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고소에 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